안녕하세요 여러분. 가수 이찬원의 모든 소식과 정보를 종합하는 채널 이찬원, 찬원 찬스입니다. 이번 뉴스는 베테랑 배우 나문희가 깜놀 이찬원 자필 편지를 읽으면서 눈물 쏟아졌다. 둘이 서로 편지를 자주 주고받는다고. 마음 아픈 뒷이야기입니다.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얼마 전 베테랑 배우 나문희가 이찬원에 대해 깜짝 언급했다. 그녀는 이찬원이 유명하기 전에 이찬원 노래를 우연히 듣게 되었다. 이찬원 노래를 들으면서 상처 입은 마음 치료받은 것 같다고 나누었다. 그때부터 이찬원 찐팬 되었다. 이찬원 노래 녹음하여 잠자기 전 듣는 습관을 가졌다고 했다. 이찬원에게 팬심 가진 편지 보냈다. 그때 이찬원은 팬 있는 줄 몰라서 그런 편지를 받은 후 엄청 놀랐으며 감동이었다. 이찬원은 답장 보냈습니다. 이찬원은 가수의 꿈과 아버지 반대로 인한 고민에 대해 이야기했다. 둘은 그때부터 편지를 자주 주고받았으니 친구 같은 사이가 지어졌다. 이찬원은 미스터트롯 출연한 것 보니까 엄청 기뻐했다. 그 전에 이찬원이 그런 노래 실력으로 꼭 유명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기 때문이다. 이찬원 항상 응원하고 이찬원 노래 언제나 기대하고 있다고 했다. 한편 가수 정동원이 큐 앤 에이를 진행했다. 유튜브 채널 쇼플레이엔터는 지난 일 일 내가 만약 큐 앤 에이 반전 가득한 대답이 가득한 동원이의 큐 앤 에이라는 제목의 영상을 게재했다. 공개된 영상 속 정동원은 팬분들이 동원이가 만약 오라면 이라는 질문들을 보내주셨다고 한다. 한번 꺼내서 읽어보겠다라며 큐 앤 에이를 시작했다. 첫 번째 질문은 내가 만약 영화 속 인물이었다면 이었다. 정동원은 닥터 스트레인지가 돼보고 싶다. 제가 가보고 싶었던 나라들을 다 돌아다녔을 것 같다. 근데 그 중에 저희가 지금 가보지 못하는 북한도 한번 가보고 싶다라고 답했다. 두 번째 질문은 내가 만약 선생님이라면 이었고, 정동원은 저희가 학생이라서 매일 수업 같은 걸 하지 않냐. 내가 선생님이라면 한 번은 완전 아이들이 싫어하는 선생님이 돼보고 싶다. 과제를 백 개씩 내주고 이런 식으로. 왜냐면 저희는 당하는 입장이니까 저희도 한번 해보고 싶어서라며 장난꾸러기 같은 모습을 보였다. 정동원은 내가 만약 최고의 댄서가 된다면? 이라는 질문에는 이번에 스우파를 했을 때 댄서들이 제시 선배님이랑 다같이 춤을 추지 않았냐. 댄서가 됐다면 그런 거 한번 같이 해보고 싶다. 이유는 제가 스우파를 재밌게 봤기 때문에라고 답했다. 이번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뉴스에서 만나요.